이 도시를 포가차가 살았다는 거 아이가. 아침 8시 활기찬 하루를 보내자. 자전거 로드 트립 아침 일상. 오늘은 6일째. 자전거 여기 있고 오늘은 전기가 되기 때문에 마음이 풍요롭다. 여기는 슬로베니아 루브리아나 서쪽으로 20km 떨어진 곳. 여기는 캠핑 스물딩크. 완벽하다. 일단 이 정도로 해놓고 나는 출발을 하도록 하겠다. 오늘은 슬로베니아 4일차 루브리아나 슬로베니아 수도의 남부 쪽으로 간다. 날씨가 굉장히 덥다. 짧게 이야기를 나눴는데 어디가 유명한지 북쪽에 하나 남쪽에 하나 그 둘 다 내가 알아본 데가 유명한 것 같다. 솔로 라이딩 하는 도로라 주시고 일단 지금 루브리아나 들어가는 길 작은 마을을 지나고 있고, 와 잔디, 인조잔디가 와 진짜 정리 잘 해놨네. 루브리아나 외곽으로 들어왔다. 이제 확실히 수도권이 정리가 굉장히 잘 돼 있고, 슬로베니아도 역시 여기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 돼 있고, 루브리아나 슬로베니아의 신호등 저리 생겼고, 지금까지 첫인상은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다. 포가차의 나라답게 사람들이 자전거 도로 위에 서 있지 않는다. 자전거 도로가 처음 지어질 때부터 이 중간에 분리대를 잘 설치해 놓은 것 같다. 이런 깃발들이 붙어 있고, 이 도시를 포가차가 살았다는 거야, 이거. 이 도로를 포가차가 차를 타고 운전하고, 이 공원에서 포가차가 쉬고, 그곳을 내가 지금 타고 지나가고 있다. 여기가 슬로베니아 제일 중심인 것 같다. 루브리아나. 남자 머리 위에 앉아있는 저 여자 손에 저 뭐 하는 거지? 맛있는 냄새 난다.
이런 데는 도보여행을 해야 되는데 아까 중심에서 조금 빠져나왔는데 한 이 정도쯤이 시간 보내기 참 좋은 것 같다. 사람도 적고 서서 커피라도 한잔 하고 싶은데 할 게 있으니까 할 거부터 해야지. 할 거는 해야지. 길을 한 진짜 한 수십만 번 헤매고 이제 업힐 입구 쪽에 왔다. 여기서 아이스크림이나 먹어야 될 것 같다. 펩시가 싼데 2유로, 2유로 3,000원. 아, 콜라 맛 죽인다 이제. 아, 펩시 맛 죽인. 버젯 아이스크림. 맛은 다 상상하는 그 맛. 맛있다. <clears throat> 마지막은 크로아상 안에 크림 쿠키가 들어있다. 모습을 드러내라. 한 입 먹었는데 크림이 아직 안 나왔다. 한 입 더. 아직 안 나왔다. 한 입 더. 사기.
여기 맥게이트에서 목말라 뒤지겠다. 깔맞춤 옷 색깔하고 깔맞춤 에너지 드링크. 아, 개시원하다. 따라가자. 여기 슈퍼마켓 문을 열었으면은 여기서 소세지하고 맥주랑 사서 먹으려 했는데 문을 닫았다.
죽겠네.
오늘 좀 모르는 곳을 갔기 때문에 조금 걱정했는데 잘 도착했다. 샤워를 했고 다음은 이제 보상 시간. 맥주 마실래? 오늘 하루 종일 자전거 타고 땀도 많이 흘리고 억수로 갈증 났는데 진짜 맛있다. 타이완 막잔이다, 막잔. 여기가 캠핑장 내부에 있는 식당, 바. 사람들 참 술 많이 마시지만 여기에 만약에 한국 사람들 오면 조금 더 앉아있고 싶지만 천둥번개가 치고 있다. 16유로 차 있는 데까지 어쩌가노. 완전히 개젖었다. 텐트 쳤으면 진짜 끝장났다. 아, 다 젖었다. 완전히 다 젖었다. 1분 노출됐는데 다 젖었다.